감성 래퍼 산이 씨와 그룹 다이아의 정채연 씨, 그리고 명품 조연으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최종남 씨가 베트남에서 모였습니다. 영화 라라의 촬영을 위해서인데요. 라라는 산이 씨와 정채연 씨의 스크린 데뷔작으로도 화제가 된 작품이죠. 다음 달 개봉에 앞서 라라의 베트남 촬영 현장과 그곳에서 만난 산이, 정채연, 최종남 씨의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오케스트라가 음악을 이게 수십 명이 치잖아요. 하나로 멋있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그렇게 잡음 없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저 말 잘했습니까? 네.
어, 좋아요.
어, 예, 예, 예.
주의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호치민에 셋이 이렇게 모여있는 이유는 영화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성 래퍼 산이와 그룹 다이아 멤버 정채연, 그리고 명품 조연으로 활약 중인 배우 최종남이 베트남에서 만났습니다.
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채연입니다.
산입니다.
최종남입니다.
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영화 라라의 촬영을 위해서인데요. 라라는 작곡가 지필이 헤어진 여자친구 윤희의 사망 소식을 듣고 윤희의 흔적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다룬 판타지 멜로물입니다.
저는 강지필 작곡가 역을 맡고 있고요.
이제 코리안 레스토랑, 네, 식당을 이제 사장역으로 맡고 있는
어, 일 인 이 역을 맡게 됐는데요. 어, 윤희 역할과 민투 역할을 맡았습니다. 일 인 이 역이라는 게 너무 뭔가 특별하기도 하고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지난해 호치민의 노트르담 성당 앞 공원에서 진행된 라라의 첫 촬영 현장. 라라에는 국내에서 베트남 김태희란 애칭을 얻은 치프도 출연하는데요. 최종남은 치프와 완벽한 호흡을 자랑했습니다.
기분 좋죠. 뭐 또 이렇게 그 문화가 있는 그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베트남 그 최고의 그 배우랑 같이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네. 너무 좋죠. 뭐. 저희 스태프들 한 스물다섯 명, 그다음 베트남 회사에서
치프는 한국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치푸입니다. <laughs> Tôi là Chi Pu và hôm nay Chi rất vui khi mà uh, được uh, quay uh, cảnh quay đầu tiên của phim Lala, là viết tắt của Live Again, Love Again. 감사합니다.
아, xin cảm ơn, xin cảm ơn.
다음 촬영지는 호치민의 한 한국 식당. 이번 작품을 통해 처음으로 영화 속 주연을 맡은 산이가 연기에 집중합니다.
사장님, 저희가 어떻게 해야
최종남은 유쾌하면서도 감칠맛 나는 연기로 분위기를 살렸는데요.
야, 김구나, 어, 맥주 다섯 병만 가져와라. 어, 서비스다.
이날 촬영을 마친 산이와 정채연, 최종남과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 어딘가에 연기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걸 하면서 음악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고 저로서는 정말 소중한 경험 그리고 즐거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산이 씨 앞으로 연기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은 깜짝 놀랐어요. 아주 연기 잘하고요. 채연 씨는 봤는데요. 아, 천사가? 천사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을 들었어요. 우리 영화 너무 아름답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앞서 산이와 연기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고 밝혔던 최종남.
제가 요새 그 산이의 그 힙합에 제가 아주 요새 랩에 아주 좀 매력이 됐습니다. 제가 산이 씨랑 헬로 앤 굿바이에서 영화를 한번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독특한 그, 그런 연기 그거를 저랑 같이 맞바닥 쳐서 같이 이제 그 대결을 했으면.
그런 그의 바람이 이뤄졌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져서, 예, 저는 요새 아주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네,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마워요, 산이 씨. 네.
심지어 영화 촬영이 끝나면은 랩을 가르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쇼미더머니 세븐을 예약하고 계신 것 같아요.
최종남은 이번 영화의 기대가 큰 만큼 열심히 준비한 게 있는데요.
베트남 선생님을 제가 초빙해서 매일매일 공부했습니다. 뭐 한 가지 좀 해볼까요? 네. 아, 예, 예. 그 뭐, có ý ăn từ từ thôi. 요건 뭐냐면 이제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베트남어를 공부한 건 정채연도 마찬가지.
짜치 수원넘냐.
무슨 뜻이에요?
맞아요? 따뜻한 우유 좀 주세요 라는.
음, 음, 음.
따뜻한 우유 좀
네.
아, 나.
주세요. 베트남 대사는 없어요, 산이 씨는?
저는 없는데 저는 전생에 베트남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베트남 음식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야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저는 너무 잘 맞고
언어와 문화, 입맛까지 베트남 사랑에 푹 빠진 세 사람.
촬영을 하는데 그 대기 시간 짬짬이 어, 뭔가 사진 이렇게 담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덥고 약간 습한 것도 있는데 뭔가 기분이 좀 좋아져요.
그만큼 촬영 현장 분위기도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레이고 그 도전이 정말 즐겁고 기뻐요. 조금 조금씩 배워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라라는 오는 이월 개봉 예정으로 최근 수채화 같은 감성을 담은 라라의 공식 보도 스틸이 공개돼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두근거리고 설레이고 한편으로 약간 두렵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아, 어떻게 보여질까 내 모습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어, 촬영에 임하고 좋은 작품 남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laughs> 까모.
Cảm ơn.
산이와 정채연, 최종남이 라라를 통해 많은 영화 팬들에게 큰 사랑받길 응원합니다.